안녕하세요. 집을 소개하는여자 집소녀입니다. 오늘은 서울특별시 송파구에 들어오는 소형평수 아파트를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지하 육 층부터 지상 이십육 층 주상복합 삼백일 세대가 들어오는데요. 어, 소형평수로 이루어진 이 아파트는 석촌호수와 한강시민공원에서 산책과 힐링이 가능한 그런 아파트입니다. 오늘 보실 대우 리버레이크송파 석촌역 도보 일 분 거리에 있어요. 어, 이렇게, 어, 주차장에서 나가는 길 하나만 뚜루루 건너가시면 정말 십 초면 석촌역에 닿을 수 있는 초초 역세권에 위치한, 어, 아파트입니다. 팔 호선 어, 석촌역 이용하시면 되고요. 이곳은 서울특별시 송파구 석촌동 이백팔십칠 다시 십사 번지 일원에 들어오는 소형평수 아파트 아래쪽으로는 이렇게 근린생활시설이 들어와서, 어, 상가 편리하, 편리하게 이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 엘리베이터 타고 쑥 내려오시면 내 집 안에 상가가 있는 아파트인데요. 팔 호선과 구 호선 함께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바로 앞에 초역세권이라 정말 많은 분들이 관심을 갖고 계신데요. 입지가 정말 좋습니다. 무엇보다도 대우 리버레이크는, 어, 젊은 분들한테 그리고 혼자 사시는 일 인 가족 그리고 이 인 가족에게 가장, 어, 인기가 높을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송파역과 잠실역, 송파나루역이 인접해 있습니다. 지하철로 어디든 편리하게 이동이 가능하고요. 그리고 올림픽대로와 서하남 아이씨 등 사통팔달의 교통 요지에 있어서, 어, 어디든 지방이든 서울권 이동하시기 굉장히 좋은데요. 이쪽 송파 주거 랜드마크, 자, 어, 서울 쪽에 들어오는 아파트들이 지금까지는 대부분 큰 평수 팔십사 제곱미터 이상이 많았기 때문에, 음, 큰 평수 위주로 되어 있었는데요. 정말 희소 가치가 높은 소형 평수 아파트입니다. 어, 전체 남향으로 배치가 되어 있어서 채광 굉장히 좋고 통풍도 굉장히 우수한데요. 정말 겨울철은 따뜻하게 여름은 시원하게 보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 그리고 이곳 호실마다 에어컨 두 대, 그리고 삼 구짜리 하이브리드 쿡탑을 비롯해서 콤비 냉장고와 김치 냉장고, 드럼 세탁기 등 빌트인 가종이 모두 가전제품들이 모두 제공이 됩니다. 이곳은 삼십이 제곱미터 타입 백이십칠 세대, 삼십육 제곱미터 타입 팔십육 세대, 그리고 오십오 제곱미터 타입 팔십육 세대가 공급이 될 예정인데요. 소형평수 아파트는, 어, 매매 시세 차익보다는 월 임대료 수익을 기대하실 수 있는 투자하시는 분들한테는 정말 더 없는, 어, 그런 투자처라고 보실 수 있습니다.
음, 아파트, 아파트가 이렇게 소형 평수로 이루어진 거는 정말 희소 가치가 굉장히 높은데요. 신혼부부나 직장인들을 위한 실수요자들의 거래도 어, 정말 많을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무엇보다 일, 이인 가족, 가구가 늘어나는 시대에 초역세권 중심에 있는 아파트인데요. 인근에 뭐 롯데타워나 롯데백화점, 그리고 롯데마트와 가락시장 등 생활 인프라 굉장히 우수합니다. 그리고 주변에 어, 한강시민공원에서 자전거 산책하시고 어, 그리고 석촌호수에서 힐링과 여가 생활을 보내시면 될 것 같은데요. 주변에 초중고 어, 정말 명품 학군들이 자리하고 있는 대우리버레이크송파, 오늘은 삼십이 제곱미터형을 보시겠습니다. 삼십이 제곱미터형 현관 입구 전실의 모습인데요. 어, 우측과 좌측으로 이렇게 어, 우측에는 아래쪽으로 신발 자주 신고 벗는 신발도 쏙쏙 넣어 놓을 수 있고요. 좌측에는 이렇게 크고 길다란 거울이 어, 전신 거울이 이렇게 벽면에 붙어 있습니다. 그리고 세 칸짜리 신나, 신발 수납장은 어, 이 인 가족이 사용하시기에도 널찍널찍한 사이즈로 되어 있는데요. 이곳은 석촌호수와 올림픽공원, 한강시민공원에서 산책과 힐링, 그리고 어, 이 근처에 직장 다니시는 분들은 집 앞에 있는 아파트가 될 것 같습니다. 자, 여기에, 여기에 이제 중문이 설치되면 안으로 쏙쏙쏙 한번 들어가 보시겠습니다. 거실과 주방 개방형으로 되어 있는데요. 거실에 시스템 에어컨 기본으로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음, 거실과 주방 인테리어가 굉장히 고급 자재가 되어 있는데요. 어, 이렇게 요즘 에어 관리기 많이 사용하시죠? 에어 관리기가 위치하고 있고요. 지금 보시는 김치냉장고, 냉장고, 냉동고 기본 옵션으로 인테리어 쏙쏙 들어와 있습니다. 따로 가전제품을 준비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은데요. 어, 오피스텔처럼 이렇게 가전제품은 다 들어와 있는데 여기 지금 보시는 건 오피스텔 아니에요, 여러분. 소형 평수 아파트입니다. 요리하실 때 사용하기 좋게끔 주방 텔레비전 들어와 있고요. 음, 여기 드럼 세탁기 아래쪽으로 기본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양념 수납통이 어, 삼 구짜리 기본으로 들어오는 전기 쿡탑 아래쪽으로 되어 있고요. 이 구짜리 환기망이라 환기도 잘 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곳곳에 수납 공간들 꼼꼼히 마련이 되어 있는데요. 깊은 싱크볼과 그리고 요리하시면서 보실 수 있는 텔레비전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이쪽, 어, 가락시장 현대화나 그리고 주변에 롯데나 현대에서 여러 가지 어, 개발 사업들이 이루어지고 있기 때문에 미래 가치도 굉장히 높은데요. 아이들 있는 가정이라면 석촌초등학교와 송파초, 가락초, 그리고 석촌중학교와 가락중고등학교 등 이것 말고도 어, 인근에 다수의 명품 학군이 자리하고 있는 서울특별시에 있는 아파트입니다. 자, 메인, 어, 주 거실 옆에 이렇게 다용도 공간이 있는데요. 수도가 이렇게 따로 빠져 있어서 세탁실로 사용해도 해도 되지만 드럼 세탁기 기본으로 설치가 되어 있기 때문에 여기는 그냥 다용도 공간으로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 지금 사이즈 어떠신가요? 만약에 이 사이즈가 난 너무 작다 하시는 분들은 오십오 제곱미터 있습니다. 오십오 제곱미터 조금 요거보다 큰 평수가 있으니까요. 어, 고평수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거실에 있는, 어, 다용도 공간인데요. 만약에 옷이 많으신 분들이라면 저는 여기 시스템 행거를 설치해서, 어, 옷 수납용으로 사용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욕실 한번 보시겠는데요. 비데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고요. 핸드폰 거치대가 이렇게 안으로 쏙 매립형으로 들어와 있습니다. 슬라이딩 거울 수납장 안쪽으로 수건걸이까지 꼼꼼하게 되어 있는데요. 슬라이딩 거울 수납장은 무엇보다도 공간, 어, 활용을 최대화할 수 있어서 굉장히 좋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거울 수납장이라 욕실이 더 넓어 보이는 장점도 있는데요. 여기 위에 젠다이 위에 이렇게 샴푸나 린스통 올려놓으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일체형 샤워부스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물트임 걱정 없이 사용하실 수 있게끔 안쪽으로 사각형의 레인 수전이 달려 있는데요. 바닥에는 미끄럼 방지 타일이 잘 깔려 있습니다. 여러분, 소형 아파트는 월 임대료 어, 수익 기대하시는 투자자분들이 정말 많이 찾는데요. 투자자분들, 아, 난 오피스텔 싫어요, 아파트 없어요 하시는 분들한테는 정말 딱인 것 같습니다. 임대사업 하시는 분들 좀 더 꼼꼼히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안방에도 시스템 에어컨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안방과 거실까지 총 두 대의 시스템 에어컨이 기본으로 제공이 됩니다. 그리고 안방에는 이렇게 붙박이 수납장이 있는데요. 음, 여기 세 칸짜리 서랍장이 들어있는 이 위쪽에는 어, 파우더 공간으로 사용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아침에 출근할 때 여기 서서 화장하고 나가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옷 수납 공간, 붙박이 공간이, 붙박이장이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요즘 옷 많으시잖아요. 그래서 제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난 좀 옷이 많다 하시는 분은 음, 여기 어, 욕실 앞에 있는 팬트리 공간에 시스템 행거를 설치해서 옷 수납용으로 이용하시면 될 것 같고요. 칸칸이 서랍장이 들어와 있습니다. 자, 방 하나, 거실, 그리고 주방, 욕실 구조로 되어 있는 어, 초소형 평수를 보여드렸는데요. 어, 일 인 가족이 아니면 신혼부부가 살기 딱 좋은 집인 것 같습니다. 강남에 신혼부부가 살 작은 평수 아파트 없나 하시는 분들 바로바로 오십시오. 어, 그리고 어, 나는 혼자 사는데 아니면 우린 두 식구밖에 안 되는데 작은 평수 없나 하시는 분 오시면 될 것 같고요. 지금 보시는 평수가 조금 너무 작다 하시는 분 오십오 제곱미터 있습니다. 오십오 제곱미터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서울에 있는 가성비 좋은 아주 저렴한 아파트인데요. 궁금하거나 문의사항 그리고 자격 요건이나 대출 등 궁금한 사항은 우측에 있는 연락처로 지금 바로 전화 주시면 저희가 상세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여러분, 계약금 삼천만 원으로 들어올 수 있는 소형평수 아파트입니다. 오늘 보신 아파트는 어떠신가요? 어, 서울에 들어올 수 있는 아파트, 오늘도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행복한 하루 되십시오.